어디 보자. 컨버터 점검은 끝났고, 이제 쿨러만 손보면 되는데. 생각보다 진도가 안 나가는걸.
왜? 뭐가 잘 안 돼?
아, 오셨어요? 이거 휘발되는 에너지가 너무 많아서 손 좀 보려고 하는데 손을 좀 많이 타네요.
에너지 효율 개선이네. 미안한데 그쪽은 내 전공이 아니라서. 어떻게 보조라도 붙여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그 정도로 대단한 일은 아니니까 괜찮아요. 호프 씨는 대하기 좀 어렵기도 하고.
응? 왜? 걔가 찝쩍거리기라도 해?
그런 게 아니라 자꾸 신세 한탄을 하는 바람에 저까지 마이너스 에너지가.
그건 좀 이해해줘.
<laughs> 네.
요즘 열심이네. 스카디였나? 그 사람이 다녀간 이후 더 열심인 것 같아.
조금이라도 빨리 성장해야 그분을 도와줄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
저 반장님, 따로 할 말이 있으셔서 온 거죠?
눈치가 점점 빨라지네?
<laughs> 반장님이 안부를 물어보는 건 흔한 일이 아니니까요.
<laughs> 철면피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조금은요?
<laughs> 틀린 말이 아니라서 딱히 반박할 생각도 안 드네. 따라와. 보여줄 게 있어.
네. 이분은...
아네모네. 세상을 정화할 열쇠.
입자의 폭군? <gasps> 저 진짜 팬인데! 아, 안녕하세요. 노른이라고 합니다. 저기 반장님? 제가 뭘 어떻게 하면 될까요?
노른,
네.
물러서. 공격해올 거야.
에?
핫!
죽을 뻔했... 아니, 방금 실탄이잖아요! 이거 뭐예요? 무슨 일이에요?
아네모네는 메신저를 정화하고 이계문을 닫기 위해 그랑버스 대륙의 모든 마나를 끌어모았어. 아직 미완성인 그 몸으로. 그 결과 메신저는 정화되고 이계문은 닫혔지만 마음을 잃어버렸어.
마음을...
뭐가 원인인지 몰라. 아마 능력 밖의 힘을 무리해서 사용한 탓이겠지. 세계 정화의 열쇠가 망가져버렸어.
절 여기로 데려온 이유가 그건가요? 아네모네 씨를 치료해달라는...
맞아. 검사 결과 신체 쪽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 다른 곳에 원인이 있다고 보고 있어. 체내 마나의 흐름이라던가 에너지 순환 쪽이라던가 어느 쪽도 내 전공은 아니지. 그래서 널 부른 거야. 위험한 일이란 건 알아. 하지만
할게요. 아니, 하게 해주세요.
너라면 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어. 그건 과학자로서의 네 욕심이야?
아니요. 자세한 얘기는 모르지만 아네모네 씨는 세상을 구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한 사람이라고 들었어요. 그런 사람이 이렇게 되다니 너무 슬프잖아요. 아네모네 씨는 대가를 받아야 해요. 세상을 위해 희생한 대가. 그러니 제가 치료해볼게요. 아니, 반드시 치료하겠습니다.
<laughs> 착하네.
그런데 딱 한 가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뭔데? 말만 해.
방탄복 좀... <laughs> 성능 좋은 걸로.
<laughs>